뭐라고?
할머니 괜찮아요?
할머니 괜찮으시대. 한결 맛있어? 그건 뭐야 먹는 거?
그래가 주면은 내가 이래 퍼주면은 우리 며느리 보면 기절한다. 그래갖고 될 수 있으면 우리 집에 안 올라가거든.
아이, 과자 많이 먹었지?
그냥
많이 먹었어요 해.
많이 먹었어요. 할머니 힘내줘요. 잘했어.
응? 꼭꼭 숨어라. 어, 닮았다. 어?
어?
민규가
막내.
너무 잘 노네.
하솔이도 왔구나.
하지마, 하지마,
그거 하지 말라 했나?
하지마.
하솔이도 으악 으악 발라당. 잡혔다. 음, 꿍.
어, 둘이 사진 보고 있었어. 그건 뭐야, 하솔아? 응? 어, 그건 누구야?
두지.
아버지 장례도 치르지 나라로 귀국하셨다.
하솔아! 할머니!
불충
머니, 마머니,
<laughs> 왕할머니! 왕할머니지, 한결아.
무,
왕할머니 사랑해요 해드려.
마머니 사랑해.
스승의 시신을 수습했던 제자
나도 돌아가
<laughs>
그는 당전
보여요.
어, 한결이 들어가면 조금 무거워.
독립투쟁을 이어나갔다.
엄마 하솔 뺄게, 바로.
그리고 왕산 허위의 희생은 안중근을 비롯한
혼란에 버려지고 크기별로 분류. 어머니께서 혼자 계신데 그랬습니다. 지금 저희 어머니
네.
이렇게 맞춰서 점프하고 점프하고 이거 하고 이게 미컨트야. 이게 미컨트야.
미끄럼틀이야?
응.
이게 뭐야?
우리 같이 할 거야.
어, 우리 같이 앉을 거야.
자, 한결.
야, 한결이랑 이런 책상에서 치킨을 먹는 날이 오다니 감개무량하다.
이거 매요.
음, 맞아. 그건 매운 치킨이고 요거는 안 매운 거여서 요거 먹으면 돼, 한결이는.
이거, 어, 이거.
음, 한결이 지난번에 이거 엄청 잘 먹었지.
맛있어?
먹자.
<laughs> 말이 없어졌어.
뭐 아까 티비 보듯이.
아, 지금.
라야, 저 먹어.
이거 맛있어? 어. 아니, 저기서 엄마, 엄마 찾아봐.
바지 엄마야.
오, 엄마 닮았나 보다, 내가.
아빠 어디 거야?
아빠는 없어 여기.
형아지가 매우도
먹을 수 있어?
아이고, 내가 뭐 소마야 큰일 날 뻔했다.
조금 매워.
섭섭한 뻔했다.
조금 매워?
응.
더 줄까 그럼?
응.
매워도 맛있지? 진짜 안 줬으면 섭섭할 뻔했네.
그러게요. 그렇지. 아유, 이렇게 안아드려.
빠이빠이 해줘. <laughs> 잘가, 기차야, 고마웠어. 토끼도 빠이빠이, 안녕.